안녕하세요. 몽하TV입니다. 김다현 양이 생방송 SBS 더트롯쇼에 출연해 꿈길 무대를 멋진 라이브로 선보였는데요. 또한 신곡 천년사랑도 반가운 소식을 전했다고 합니다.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오늘 방송된 더트롯쇼에서 김다현 양의 천년사랑 신곡이 음원킹 탑5로 선정되며 반가운 소식을 전했습니다. 또한 8월 다섯째 주 차트에서 천년사랑이 16위로 진입하며 무서운 성장세를 보여주었는데요. 본 무대에서는 꿈길 무대를 라이브로 선보이며 깊은 감동과 울림을 들려주었던 시간이었습니다. 김다현 양의 그 모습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이번 주 중위권 차트는 아주 흥미진진하네요. 김다현 양의 새 노래가 첫 진입하면서 신곡들이 강세를 보였고요. 8월 마지막 주 음원킹 탑5입니다. 5위 김다현 천년사랑. 타고 상승세를 타고 있는 노래들은 어떤 곡들일까요? 화면으로 확인하시죠. 김다현 양의 신곡이 첫 진입했고요. 빈예서, 홍지윤, 강문경 씨의 노래도 꾸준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화장을 하고 내 님을 맞을까요? 내 정든 사랑이 이 내 가슴을 멈추게 하 신신고서 갈까요? 내 님 맞으러 이 가득한 이 길을 꿈길이여라. 어허이야 어허이야 돌아오소서 그대뿐이요. 다시 태어나 산다 해도 사랑 내 사랑 오직 내 님은 그대여 견딜 수 없어. 꿈길이여라 햇살이 가득한 이 길을 어허야 돌아오소서. 그대뿐이요. 사랑 내 사랑, 사랑 내 사랑, 예쁜 화장하고 내 사랑.